역대상 24장 1절에서 31절까지입니다. 역대상 24장 1절에서 31절까지인데 봉독은 1절에서 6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봉독은 1절에서 6절까지만 봉독을 합니다. 자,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해 올리드립니다. 1절부터입니다. 시작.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나답과 아비후가 그들의 아버지보다 먼저 죽고 그들에게 아들이 없으므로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다윗이 엘르아살의 자손 사독과 이다말의 자손 아히멜렉과 더불어 그들을 나누어 각각 그 섬기는 직무를 맡겼는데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 우두머리가 이다말의 자손보다 많으므로 나눈 것이 이러하니 엘르아살 자손의 우두머리가 16명이요 이다말의 자손은 그 조상들의 가문에 따라 8명이라. 이에 제비 뽑아 피차에 차등이 없이 나누었으니 이는 성전의 일을 다스리는 자와 하나님의 일을 다스리는 자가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도 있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도 있음이라. 레위 사람 느다넬의 아들 서기관 스마야가 왕과 방백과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과 및 제사장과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 앞에서 그 이름을 기록하여 엘르아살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고 이다말의 자손 중에서 한 집을 뽑았으니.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가 풍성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더욱더 자유롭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만든 그 제사장의 조직과 직무에 관한 내용입니다. 다윗은 훗날 성전이 완성이 되면, 그러니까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완성이 되면 아론의 자손 계열에서 제사장 직분을 맡도록 하는 원칙들을 이제 정하기 시작합니다. 이 원칙을 우리는 24반차라고 얘기합니다. 24반차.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24반차. 그래서 그 원칙과 기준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함께 나눌 터인데 이 원칙과 기준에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핵심 함께 나눌 주제인 거룩과 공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거룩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요. 두 번째는 공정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룩의 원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역대기는 좋지 못한 과거의 일들은 기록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인구 조사나 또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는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는 포로기가 끝나고 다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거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가장 거룩과 연관되어져 있는 이야기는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자, 1절 말씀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아론 자손의 계열들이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아론에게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제 성막이 있을 때 제사장의 직분을 했던 아론에게는 4명의 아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4명의 그 4명 중에서 앞에 두 아들인 나답과 아비후는 죽음을 당합니다. 이제 2절 말씀부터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은 레위기 10장에 보면 10장 1절에서 3절까지에 있는 내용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이들은 하나님이 명하시지 않은 다른 불로 분향을 하다가 여호와 앞에서 나온 불에 타 죽는 일이 발생을 합니다. 자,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하다가 죽음을 당하는 일, 이거 엄청난 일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죽음을 당한 이 일들은 이 앞에서 우리가 보면은 웃사가 언약궤를 옮기다가 죽음을 당하는 일과 흡사합니다. 모두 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하려고 했던 의도는 있었는데 잘못된 의도를 가지고 잘 모르고 행하다가 죽음을 당한 일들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 내용의 기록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첫째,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방법에 절대 순종을 해서 드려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 아까 말씀드렸던 웃사의 죽음을 한번 우리가 깊이 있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열심만 가지고 하면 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하나님 앞에서의 범죄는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는가? 여러분, 죽음을 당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어쩌면 요즘은 너무 편하고 어떻게 보면은 편하다는 말보다는 너무 준비 없이 아무런 우리가 그런 것들 없이 그냥 나와서 그냥 앉았다 가면 되지라는 생각을 하는 건 옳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공포의 대상으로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을 공포에 대해서 무슨 얘기냐? 주일날 교회에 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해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뭐 받을까 봐? 벌 받을까 봐. 하나님 예배하지 않고 있다가 벌 받을까 봐 그렇게 해서 교회를 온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죠. 또 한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 있느냐? 하나님은 다 용서해 주시니까 주일날 교회 안 가도 다 용서해 주시고 그냥 나쁜 짓 해도 다 용서해 주시고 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너무 가볍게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게 주어진 이 땅의 삶을 그냥 대충 살다가 죽을 때 교회 조금 가면 되지라는 잘못된 두 가지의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성경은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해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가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자비하심이 크신 분이십니다. 아멘. 여기까지만 보면은 사랑의 하나님이란 이미지가 너무 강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될 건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과 공의의 밸런스를 항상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예배 가운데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럼 나답과 아비후는 왜 하나님을 명하지 않고, 하나님의 명하신 방법대로 하지 않고 그들은 다른 불로 분향을 드렸을까요? 그것은 잠언 29장 18절 말씀이 우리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잠언 29장 18절 말씀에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이게 새번역 성경으로 조금 더 쉽게 보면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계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해지거나 죄송합니다. 방자해지나 율법을 지키는 사람은 복을 받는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자, 두 사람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자리에 있었지만 정확하게 얘기하면 말씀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실수를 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교회의 많은 사역을 감당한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잘못된 열심으로 위험을 만들 수 있음을 기억하기를 축원합니다. 너무 중요합니다. 교회에서 말씀을 일으키는 대부분의 분들을 보면 열심은 있어요. 열심은. 그래서 뭐든지 그냥 열심히 막 하려고 하는데 그 열심 때문에 크래쉬가 돼서 분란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말씀이 없기 때문에 분별력이 없고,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절제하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분별력이 생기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지켜나가야 복을 받는다는 것을 여러분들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에서 거룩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입니다. 거룩을 지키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실천하는 방법임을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살펴볼 내용은 바로 공정에 대한 기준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요 개념들을 헷갈리는 분들이 계세요. 잘 들어보십시오. 공정과 획일은 다릅니다. 공정과 획일은 다릅니다. 자, 공정은 각자의 능력에 맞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분량에 맞는 일을 주는 거예요. 획일은 뭡니까? 능력과 전혀 상관없이 다 똑같이 주는 거예요, 그냥.
그냥 당신도 뭐 예를 들어서 뭐 교회에 오면 기본적으로 한 두 가지 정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새 가족이고 뭐고 훈련을 받고 안 받고 다 상관없어요. 무조건 다 주는 거예요. 이건 획일인 거죠. 근데 성경은 획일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공정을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 자, 여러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우리는 달란트의 비유를 잘 알고 있어요. 10달란트 받은 사람, 5달란트 받은 사람, 2달란트 받은 사람. 그게 획일입니까? 공정입니까? 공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는 반드시 공정의 그 원칙에 따라서 나눠줘야 되는데, 감당할 수 없는 사람에게 너무 많은 것을 주거나 또 잘할 수 있는 사람의 사역들을 또 너무 빼지 않고 그 사람에게 능력치에 맞게 주는 것이 성경이 가르쳐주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적인 스킬이 필요한 사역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예배팀이라든지 정말 스킬이 필요한 방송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러한 사역들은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그 훈련이 어느 정도 이제 무르익었을 때 이 사역에 앞에 서서 이 사역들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역들이 있어요. 그런 사역들은 순번을 정해서 우리가 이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지혜롭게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토요일마다 이제 낮에 교회를 오면은 항상 토요일 날 이제 우리 식당과 교육관 저 주방 쪽이 버글버글버글 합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사역을 다 끝내고 저녁에 퇴근을 할 때 보면 또 거기서 사람들이 바글바글 바글바글 합니다. 왜 모여 있습니까? 네, 주일날 식사 준비를 하려고 모여서 그 일을 하는 겁니다. 이 셀 리더와 셀원들을 볼 때 제 안에 큰 감사와 기쁨이 넘칩니다. 이유는 이것이 바로 성경적인 관점에서 얘기하는 공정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냥 몇 사람만 그냥 주구장창 계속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삶을 헌신하고 시간을 내서 계속 그 일들을 갖다 돌아가면서 우리가 셀들이 남아서 그 일들을 맞춰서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자, 엘리아살과 이다말은 형들의 죽음으로 인해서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하게 됩니다. 특히 엘리아살은 아론이 죽은 후에 대제사장직을 이어받게 되고요. 나중에는 여호수아와 함께 사역을 하는 일까지도 감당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오늘 또 같이 보는 이다말은 어떤 일을 또 하게 되었나? 회막 건축 때 회계 업무를 맡았다고 합니다. 출애굽기 38장에 나오는 내용인데, 그러니까 현재 얘기하면 어떤 겁니까? 교회에서 재정부의 일을 맡았다는 겁니다. 우리 교육부에서도 각 그 재정팀이 다 있어요. 유초등부에도 있고 학생부에도 있고 청년부에도 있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맡아서 그 일들을 갖다 감당해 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니까 또 엘리아살의 자손은 사독과 아히멜렉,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사독과 아히멜렉, 이렇게 아히멜렉이 나왔습니다. 이 사독과 아히멜렉은 다윗의 왕 말기에 제사장들의 역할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자, 그럼 초기에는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아비아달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다윗과 초창기에는 같이 했다가 대제사장 일을 하다가 나이가 많이 드니까 이제 아비아달이 더 이상 직무를 수행하지 못하게 되자 그 아들 아히멜렉에게 이 제사장의 직분을 승계하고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아히멜렉이 일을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사독도 계열로 넘어가서 이 일들을 감당하게 됩니다. 사독과 아히멜렉은 다윗 왕이 제사장의 24 반차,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4 반차를 만드는 데 있어서 그것들을 함께 동참하며 집안의 대표자로 이 일들을 감당합니다. 다윗은 제사장에 관련된 두 사람과 함께 이 일들을 고민하고 제사장직을 수행할 사제들의 명단을 분리하는 이러한 일들을 했었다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이유는 업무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서였고요. 만약의 경우 제사장과 같은 고위직을 한 사람이 계속 담당을 한다면 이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한 사람 너무 많은 일들이 업무의 과중함도 있지만 또 하나는 부정적인 일들이 자행하게 될까봐 이것들을 만들어냈다는 겁니다. 자, 24 반차를 나누어서 1년의 사역들을 갖다 1년 동안 이 사역을 한다고 얘기하면 대략 15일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2주 정도 집을 떠나서 성전에 머물면서 2주간 그 일을 하고 끝나면 다시 자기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가지고 거기서 계속 있는 게 아니라 그 일을 하고 돌아갔다가 또 자기의 턴이 되면 와서 그 일을 하고 돌아가고 그런 일을 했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독 계열입니다. 사독 계열에서 이제 나중에 신약 시대에 가면 나타난 것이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두개인 들어보셨죠? 그 사두개인이 바로 사독 계열의 제사장이 이어져서 그들까지 간 거죠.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 당시에 이 사두개인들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들의 이익들을 <laughs> 위해서, 자신들의 이익들만 위해서 살았던 사람들이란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레위인들을 이렇게 분리한 것은 바로 파벌을 이루지 않고 너무 한 곳에 집중되어지지 않고 각자가 맡은 직무를 성전 안에서 예배하는 것들을 잘 수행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잘 따르라고 골고루 골고루 공정하게 배분이 되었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 가운데 얘기해 주는 내용입니다. 자, 이처럼 오늘의 교회 역시 많은 직분자들이 있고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 감당하게 됩니다. 우리는 각자 토요일마다 우리가 주일 예배를 위해서 중보하고 기도하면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섹션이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우리가 나오는 거 예배, 안내, 방송 막 쭉쭉쭉쭉쭉 해가지고 보이는 곳, 보이지 않는 곳에서 다 봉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때 만들어진 24 반차의 그 어떤 영향으로 지금까지 흘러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는 원칙이 된 것입니다. 24 반열의 분류 목적을 제대로 우리가 이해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직분들을 올바로 수행할 때 우리 교회는 더욱더 굳건해질 줄 믿습니다.
5절의 말씀에 보니까 또 이것들 제비 뽑아서 피차에 차등이 없게 하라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나이가 많은 사람과 나이가 어린 사람이 함께 할 수도 있고요. 또 하다 보면 어떤 사람은 잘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좀 못하는 사람도 있는데 같이 어울려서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특별히 제비를 뽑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곳에 중심을 두고 있다는 걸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런 규칙을 정해서 이 일들을 마련했고 또 6절 말씀에 보니까 서기관 스마야를 통해서 그 이름들을 어떻게 했다? 기록에 남겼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제비를 뽑고 기록에 남긴 건 어떠한 의미입니까? 이것들을 갖다가 루틴으로 잘 맞춰서 가라는 거죠. 잘 맞춰서 이 일들을 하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일들을 왕과 방백들과 제사장이 다 같이 모인 곳에서 공개적으로 공정하게 그리고 엄숙하게 거룩하게 이 일들을 진행하셨고 또 거기에 기록으로 남기게끔 하셨다라는 내용입니다. 왜 기록으로 남기게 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회의하거나 어떤 모임을 할 때 반드시 기록하는 사람들이 있죠. 왜냐? 사람은 기억의 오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나는 A라고 생각했는데 같은 자리에 옆에 있는 사람은 뭐라고 생각합니까? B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만나서 얘기를 해보면 A였잖아, B였잖아 라고 서로 말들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원하지 않는 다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뭐라고 나오냐? 그거를 기록해서 그 내용들을 정확하게 맞게 하였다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말씀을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기록되어져 있는 지금 다윗이 했던 오늘 역대상 24장의 이야기가 또 예수님 당시와 어떠한 연관이 있는지를 살짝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대제사장의 역할은 누가 했습니까? 안나스라는 사람이 했습니다. 안나스 가문의 그의 사위인 가야바가 이 일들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이 유대의 전통, 아까 얘기했던 24반차에 따라 된 것이 아니라 당시는 누가 제사장을 갖다가 정했냐? 로마의 총독이 정했습니다. 당시 로마의 총독은 퀴리니우스라는 사람이었는데 퀴리니우스라는 사람이 제사장을 정한 거예요. 당신이 제사장을 하십시오. 자, 정령군 로마가 유대의 제사장을 뽑았으니 제사장의 권력이 어떠하겠습니까? 막강했겠죠. 아까 얘기했던 24반차의 느낌이 아니라 한 사람이 절대 권력을 갖고 모든 일들을 하는 일들이 보여진 겁니다. 거기에 로마의 총독에게 잘 보여줘야 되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하기보다는 정치적인 성향이 강한 사람을 세웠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였냐? 예수님께서 고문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일들을 앞장서서 했던 사람들이 바로 당시 제사장이었고 예수님이 고문하는 그 자리에도 있었던 사람이 제사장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열심을 냈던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핍박하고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앞장섰다는 거죠. 잘못된 거죠.
그만큼 이 일들이 옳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사장의 직분인 거룩과 공정의 원칙에서 벗어났기 때문입니다. 자, 다윗의 시대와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이제는 없습니다. 지금은 모두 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리고 교회에서도 또 목회자가 맡은 직분이 있고 평시도 리더들이 맡은 직분이 있고 각자의 맡은 직분들이 어떻게 성경에 있는 것처럼 각자의 영역에서 지체로 하나의 몸의 part of body로 그 일들을 지금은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왜냐? 우리에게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너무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4장에 보니까 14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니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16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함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다윗 시대에는 자신의 잘못을 대제사장에게 가서 제물을 드리고 용서를 받고 이 일들을 했지만 이젠 우리가 더 이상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냐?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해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바로 다이렉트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입었다는 겁니다. 자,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바로 나아갈 수 있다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우리의 기도의 끝자락에 늘 붙는 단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이 일들이 우리 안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깊이 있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윗이 제정한 24 반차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 안에 거룩과 공정함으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혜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기도가 주님 앞에 온전히 올려드림을 믿습니다. 주의 은혜로 지켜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